동트는 새벽 밝아오면 붉은 태양 솟아온다. 피 맺힌 가슴 분노가 되어 거대한 파도가 되었다. 백골단 구사대 몰아쳐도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살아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으리라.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 뿐이다.
현대중공업 노동자로 일하다 1984년 노동자들을 위한 민중시를 쓰기 시작했던 노동자 시인 백무산. 그가 쓴 시에 수많은 전투적 투쟁가를 작곡한 작곡가 김호철이 곡을 붙이면서 노동자의 노래 단결 투쟁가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단결투쟁가는 사실 이제 전국에서 노동조합이 가장 많이 생겼던, 처음 생겼던 현대중공업, 현대엔진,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투쟁의 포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중공업 노동자들이 지게차를 끌고 남목 고개를 넘는 그 과정들을 보면서 백무산 시인께서 이제 전진하는 노동전사라는 큰 시를 짓습니다.
1970년대 고도성장이 이뤄지면서 노동 환경은 열악하고 처참했습니다. 이후 87년 노동자 대투쟁 시기에 폭발적으로 민주노조운동이 일어났는데요. 당시 공장에서 노동자로 살아가던 시인 백무산과 김호철. 그들이 만든 단결 투쟁가는 노동자들의 저항과 투쟁에 대한 비장한 의지를 담은 최초의 민중가요가 됐습니다.
그 시에 들어갔던 내용들을 압축해서 김호철이라는 작곡가가 이제 노래를 만들게 됐는데요. 울산과 87년을 알리는 노래가 아닐까 싶고요. 가장 그 전에 노동가요들은 사실은 이제 가사가 좀 지향이 조금 달랐죠. 사실은 현실적이지 못했던 그런 아쉬움을 담고 있었는데, 노동자들의 직접적인 현실의 문제를 접근시키고 가사도 굉장히 투박하고 어떻게 보면 좀 무섭기도 하죠. 그런데 그렇게 시작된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결 투쟁가의 파급력은 매우 커서 이 노래에 영향을 받은 대학생 활동가들은 위장 취업으로 공장에서 노동자들과 함께 세포 조직을 만들고 야학 활동을 하며 노동자들의 인권을 위해 나섰습니다.
이후 90년대 중반까지 대학가의 전투적 조합주의와 노학 연대 활동에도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단결투쟁가는 민중가요의 역사 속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87년 이전의 노래들은 사실 대학 노래패에서 시작됐죠. 대학 노래패들이 시작해서 메아리 아니면 노차사 이렇게 오면서 안치환까지 왔지만 사실 노동 현장의 이야기를 직접 가사로 쓴 것은 사실 87년 이후거든요. 그렇게 보면 뭐 백골단, 최루탄, 뭐 해골 <laughs> 굉장히 투박하기도 하고 그런 가사들을 직접 노래로 표현하고 그것을 노동자의 입으로서 직접 만들어내었기 때문에 87년의 이전의 노래와 87년 이후의 노래는 현저히 다르고 실제적으로 그 이후에 많은 노동자들이 직접 이제 가사를 쓰기도 하고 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노동자의 노래의 주인이 되었던 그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수백만 현대차 노조가 함께 목 놓아 외쳤던 지난날. 현대차 노조의 오늘을 잊게 한 순간에도 단결 투쟁가는 늘 함께했습니다. 노동자가 노동자를 위해 만들었던 이 노래는 지금도 수많은 투쟁의 현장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87년 노동자 대투쟁은 그 노동자의 인간선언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그 전에 이제 군대의 폭력식 문화, 폭압식 문화, 그리고 이제 가진 사람들이 노동자들을 이렇게 노예처럼 종처럼 부리던 그런 세상이었죠. 그래서 뭐 조인트를 까고 정문 앞에서 바리깡으로 머리도 밀고 조회 시간에 뭐 이제 관리자들이 노동자들을 이제 진짜 이단 옆차기 하듯이 두드려 패고 불량이 나면 싸대기를 때리고 이런 공간 속에서 이제 노동자들이 억압되어 있었던 과정을 이제 돌파하기 위해서 이제 대투쟁이 일어났던 거죠. 그게 이제 민주화의 시작이기도 하고 노동자의 인간 선언이기도 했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노동자들이 인간적인 대우를 받기 시작하는 시도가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트는 새벽 밝아오면 붉은 태양 솟아온다. 피 맺힌 가슴 분노가 되어 거대한 파도가 되었다. 백골단 구사대 몰아쳐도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살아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으리라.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 뿐이다.